단돈 50만원으로도 가능한 노후 준비. 은퇴 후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비법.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앞두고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바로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은퇴 후 생활비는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적금이나 연금이 충분할지 걱정이 앞서죠. 하지만 여러분, 놀랍게도 매월 50만 원만으로도 성공적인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글을 다 읽고 나면 은퇴가 더 이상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세 가지 사례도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읽어보세요. 1. 소득을 대체하는 새로운 수익 구조 만들기. 첫 번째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새로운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소일거리나 작은 사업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50만 원이라는 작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한 예로 김 씨는 60세에 은퇴 후 동네에서 작은 커피 트럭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도 많았고 수익이 충분할지 의문이었죠. 하지만 꾸준한 손님과 지역 사회의 입소문 덕분에 매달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김 씨는 이 돈을 생활비로 사용하며 은퇴 후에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김 씨처럼 커피 트럭을 운영하는 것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은퇴 후에도 자신에게 맞는 작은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소일거리가 무엇이든 매달 50만 원의 추가 수익이 있다면 큰 부담 없이 노후 생활을 유지할 수 있죠. 이처럼 자신의 흥미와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수익 창출 방법을 찾아보세요. 단돈 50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2. 생활 패턴을 단순화하여 지출 줄이기. 두 번째로 중요한 전략은 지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도 이전과 똑같은 소비 패턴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더 적은 수입으로 살게 될 것을 염두에 두고 생활을 단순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큰 지출을 줄일 수 있는 항목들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A씨는 은퇴 후 도시의 고급 아파트에서 시골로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시골에서는 물가가 낮고 자급자족 생활도 가능하니 생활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었죠. A씨는 매달 50만원 미만의 생활비로 여유롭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도시에서의 복잡한 삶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신만의 작은 농장에서 채소를 재배하며 생활합니다. 물가가 비싼 도시에서 생활하는 것보다 훨씬 더 경제적이고 심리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죠. 중요한 것은 A씨처럼 자신에게 맞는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소비를 단순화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인다면 50만 원만으로도 충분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3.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의 목적 찾기.
마지막으로 새로운 인생의 목적을 찾는 것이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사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아무 할 일이 없어서 무료함에 빠지거나 자신이 더 이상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은퇴는 새로운 기회를 여는 시작점일 뿐입니다. 박 씨는 65세에 은퇴했을 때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오래전부터 관심 있던 도자기 공예를 배우기 시작했죠. 박 씨는 이 공예를 통해 다시금 삶의 열정을 찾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자신의 작품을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소소한 수익도 얻게 되었습니다. 박 씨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자신만의 새로운 목적을 찾으면 은퇴 후에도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매달 50만 원의 추가 수입과 함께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며 보람 있는 생활을 한다면 은퇴는 더 이상 걱정이 아닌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매달 50만 원의 작은 수입만으로도 성공적인 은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새로운 수익 구조를 만들고 생활을 단순화하며 인생의 새로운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은퇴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준비하세요. 은퇴 후 50만 원으로도 가능한 행복한 삶 전문가의 시선. 은퇴 후의 경제적 문제는 누구에게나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월급이 끊기고 고정된 소득 없이 지출이 계속될 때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죠. 하지만 매달 50만 원만으로도 은퇴 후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이 칼럼에서는 앞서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통찰과 함께 전문가의 시선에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50만 원의 소득으로 만족스러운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 바로 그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수익 구조의 다변화, 지출의 절약, 그리고 인생의 새로운 목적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이 세 가지 전략을 중심으로 전문가의 시각에서 그 효과와 실제 적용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1. 50만 원의 수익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먼저 수익 구조의 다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소득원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자본이 많지 않더라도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본이 부족하다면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사업을 시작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김 씨의 커피 트럭 사례가 그 예입니다. 이처럼 소규모로 시작할 수 있는 수익 모델은 은퇴 후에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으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강점과 관심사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작은 가게나 카페를 운영하고 또 어떤 분들은 온라인으로 중고 물품을 거래하거나 수공 예품을 제작해 판매하는 방식으로 소득을 창출합니다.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은퇴 후에도 사회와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익 구조를 다변화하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시작 전 작은 계획을 세우고 시장 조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최근 트렌드를 살펴보면 은퇴 후에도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 소소한 소득을 창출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 블로그 운영, 유튜브 콘텐츠 제작 등은 초기 자본이 거의 들지 않으면서도 장기적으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예입니다. 2. 지출을 줄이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 다음으로는 지출을 줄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은퇴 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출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도 기존의 소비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더 이상 고정적인 수입이 없다는 점을 고려해야 하며 지출을 체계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거주비가 가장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도시에서 시골로 이사를 가거나 소형 주택으로 이사해 생활비를 절감하려고 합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러한 이사나 거주 형태의 변화를 통해 거주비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의 지출 패턴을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생활비를 절감하기 위해 자급자족 생활을 하거나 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A씨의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시골로 이사한 후 그는 월 50만원 이하의 생활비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고가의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며 소박한 삶을 지향하게 된 것이죠. 은퇴 후의 지출 절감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를 줄이고 생활을 단순화하는 과정에서 심리적인 만족이 증가하며 이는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또한 필수적인 지출 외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소비를 다시 생각하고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은퇴 후의 재정 관리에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식비, 교통비, 유흥비 등 여러 항목에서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더 큰 경제적 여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3. 새로운 목적이 곧 은퇴 후 삶의 원동력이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의 목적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빈곤에 빠지는 이유 중 하나는 경제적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목적의 상실 때문입니다. 직장에서 벗어나며 느끼는 공허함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통해 삶의 동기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박 씨의 사례에서 보듯이 은퇴 후에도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통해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 씨는 도자기 공예를 통해 다시금 삶의 활력을 찾았고 소소한 수익도 얻으며 자신만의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갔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에는 단순히 경제적 안정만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정신적 만족감을 함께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사회적 연결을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은퇴 후 자원봉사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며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는 것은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이런 활동들이 때로는 새로운 수익원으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사는 핵심은 새로운 목적을 찾고 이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과 더불어 정신적 만족감을 함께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은퇴 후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입니다. 이처럼 은퇴 후 50만 원의 수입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어떻게 관리하고 활용하느냐입니다. 은퇴 후 삶에서 수익 창출, 지출 절약, 그리고 새로운 목적을 설정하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은퇴 생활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여러분도 이 세 가지 전략을 바탕으로 은퇴 후의 새로운 삶을 설계해 보세요.